어린이날을 앞두고 대구 곳곳에서 어린이들을 위한 공연과 전시들이 잇따라 선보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기기 좋은 행사들을 권기준 기자가 소개합니다.
생텍쥐베리의 동화를 어린이들 눈높이에 맞게 각색한 이 뮤지컬은 국악을 곁들인 라이브 연주가 특색입니다. 가족에 대한 사랑을 주제로 다채로운 출연진과 안무가 눈길을 끕니다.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만든 어, 국악을 통합으로 한 어린이 뮤지컬인데요. 열심히 재밌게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대구문예회관에서는 또 저명한 설치 예술가인 서도호 작가가 두 명의 자녀와 칠 년간 컬러 점토로 만들어낸 아트랜드를 선보입니다.
저희들이 나눠주는 어린이용 점토를 가지고 어린이들이 다채롭게 그 서도의 아트랜드를 어, 채워나가면 되는데요.
섬유 재질의 초대형 피자가 펼쳐진 이곳은 어린이들이 특히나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일상의 물건들을 피자 도우에 토핑으로 올려보고 디지털 공간에서 피자를 옮겨보기도 하는 체험형 설치 작품입니다.
아이들이 하는 것을 지켜본다기보다는 함께 뭐 피자 위를 돌아다니셔도 되고요. 예, 즐겁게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의 작품이 되는 걸로.
이 밖에도 어린이날 대구 어린이 세상에서는 야외 공연으로 헨젤과 그레텔, 기획전시인 태권브이를 기다리며 등을 무료로 보여줍니다. KBS뉴스 권기준입니다.